당진시 면천면에 있는 면천읍성 주위에는 감성여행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. 함께 떠나볼까요? 이곳은 골정지라는 연못입니다. 당진 벚꽃 명소로 유명한 곳이죠. 여기 있는 정자는 연암 박지원이 명천군수로 있을 때 그의 애민사상을 기리기 위해 세운 것이라고 해요. 이곳은 여름이면 연꽃으로 가득하다고 하는데 정말 기대되네요. 이것은 면천읍성한 그 미술관입니다. 옛 우체국을 개조해서 만든 미술관이에요. 1층은 작가님의 개인전이 열리고 있어요. 2층은 자유카페가 있어요. 마을의 사랑방 역할을 하는 이곳에서 커피 한 잔을 여유를 즐겨보는 것은 어떨까요? 이곳은 진달래 상회입니다. 다양한 물건들을 판매하는 잡화점이죠. 머리핀, 가방, 접시, 장식품 등 엄청 많네요. 오래된 건물을 고치고 꾸며서 새로운 공간으로 탄생했다고 하네요. 상점이 아니고 미술관에 온 것 같은 감성이에요. 이곳은 오래된 미래라고 하는 책방입니다. 요즘은 책방이 아닌 서점으로 부르고 있어서 생소할 수 있겠네요. 영화에서 볼 듯한 느낌의 감성적인 책방이에요. 이곳은 60년이 넘은 주택을 개조해서 만든 곳이라고 하네요. 2층은 카페로 이용되고 있는데 1층에서 사온 책을 읽을 수 있어요. 이상 감성 한가득 면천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